그 합의의 결과물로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 지역에서 해도 될 심포지엄을 서울 대학로라고 하는 이 자리까지 와서 여기 아까 뭐 춘천 분들 많다는데 제가 보기에 한 반 분은 여기 이렇게 계시는 분들 서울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 다양한 분들과 이런 어떤 지역에서의 고민들, 춘천의 축제에 대한 관심들을 좀 끌어내는 계기를 오늘 이 자리에서 만들었으면 해서 오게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과제들이 좀 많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이러한 어떤 춘천의 좋은 자원이고 문화적 가치인 축제들을 어떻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인데, 저는 첫 번째로 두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교육 사업 같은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앉혀놓고 미술에 대해서 영어 교육, 수학 교육 하듯이 하는 교육은 아니라고 봅니다. 다양한 문화 활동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그 많은 다양한 문화 활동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그 과정 전체가 다 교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각각의 축제들이 갖고 있는 좋은 자원들을 결합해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먼저 만들어 간다면 춘천의 문화적인 동력들은 굉장히 탄탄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향후에 우리 축제가 각각의 축제들이 그 본인의 축제들만을 위한 프로그래밍에만 매진할 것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에게 무엇을 돌려줄 것인가에 대한, 그리고 또 도시를 어떻게 문화적으로 가꿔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대안으로서 교육이라고 하는 테마를 하나 좀 꼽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 춘천의 축제들을 지역 발전, 더 아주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지역 경제 발전 혹은 관광산업 발전의 자원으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움직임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축제 현장에서 일을 할 때 문화예술 축제를 관광자원하고 경제적 가치 부분을 중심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을 굉장히 저 스스로는 죄악시하는 이런 느낌들도 사실 가졌던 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하지만 그런 좋은 문화적 가치가 지역에 어떤 경제적인 부가가치까지도 낸다라고 해서 그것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좋은 자원을 활용하지 못하는 점들이 안타깝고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움직임들은 축제와 또 축제 외적인 부분들, 시민사회라든가 춘천시와 같은 행정기관과 다들 연대해서 춘천의 좋은 자원인 축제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논의의 구조, 또 실행의 구조를 만드는 것이 춘천의 그 좋은 축제 자원을 잘 활용하는 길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에 따른 대안으로 지금 그 각각의 축제들이 연대해서 하고 있는 이 축제 네트워크라고 하는 그 모임에 축제만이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사회나 혹은 기관 행정단체에서도 참여하는 구체적인 좀 실행조직, 저는 이 보고서 내에 5년 전에 춘천의 페스티벌 허브를 하나 만들자 이런 이야기도 해봤는데, 명칭이 뭐가 됐건 간에 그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하나 형성해 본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자원을 조금 더 잘 활용하고 또 도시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좋은 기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중에서 또 두 번째로 이제 가장 중요시한 부분은 축제와 관련된 인적 자원의 교류들, 그러니까 지역에서 사실 문화예술 인력에 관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그런 인적 자원들을 전체적으로 같이 관리 혹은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는 인적 자원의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마지막으로 문화예술의 향유 저변 확대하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 관객 개발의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춘천시의회 시의회 의원으로 계신 이재수 선생님께서 축제와 춘천의 미래에 관한 부분들에서 발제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춘천시의원 이재수입니다. 춘천이 아닌 정말 낯설 듯한 이런 대학로까지 와서 이런 행사를 하게 되고 그래서 발표를 하게 돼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전 처음 이 대학로라고 하는 얘기를 수없이 들었는데 아마 제가 처음 발을 디딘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여기가 문화가 살아있고 젊음이 살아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시 눈여겨보게 되는데, 춘천도 그런 생동감 있고 문화가 살아있는 그런 도시가, 그런 거리가 굉장히 그런 공간이 분명히 있고 있는데 과연 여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어디가 더 괜찮은지 한번 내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저한테 주어진 거는 춘천 또 축제 미래, 춘천의 미래에 관한 얘기인데 사실 제가 이 부분들을 충분하게 고민을 하거나 그래보지도 못했습니다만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춘천 도시에 대한 컨셉을 시장에게 지난 6년 동안 주장을 해왔어요. 정말 귀가 못이 박히도록 정말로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한 얘기가 춘천에 대한 도시 이미지를 그동안에 춘천